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맨유가 울버햄튼을 일 대 사 크게 잡았습니다. 선발 라인업의 특이점을 보면 마즈라위가 오른쪽 스토퍼로 나왔고 어린 헤븐이 가운데 센터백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르크지를 기용하는 대신에 쿠냐와 마운트가 동시에 선발 출전하면서 색다른 라인업을 구성했는데요. 과연 경기는 어땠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기 보면서 느꼈던 건, 저는 이번 경기가 맨유가 하고 싶은 축구를 보여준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모림이 좀 안 좋을 때, 맨유가 안 좋을 때, 아 도대체 어떤 느낌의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 거야? 아 좀 애매한데? 이런 얘기가 나왔다면 이번 경기가 만약에 우리 축구가 잘 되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할 거야 를 보여주는 경기였다고 생각해요. 이건 뭐 아모림 입장에서도 되게 만족스러운 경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느꼈을 때는 브라이튼전 이후에 펼쳐졌던 경기들이 좀 답답했었는데 이번 경기는 가장 시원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경기는 유나이티드 축구의 색깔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고요. 이런 모습이 시즌 내내 유지가 된다면 저는 상위권 경쟁 그냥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지금 화면에 있는 마즈라위 스토퍼가 또 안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전진성도 괜찮고 앞쪽으로 뽑아주는 패스도 나름 편안하게 연결을 해줘서 전체적으로는 되게 짜임새 있게 진행된 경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는 역시 맨유의 순간 공격 전환 속도, 이걸 언급 안 할 수가 없겠죠. 저는 오늘 쿠냐가 약간 업그레이드 지르크지 같은 느낌이 있었다고 생각해요. 지르크지가 여태까지 나왔을 때는 좀 등지고 리턴하는 게 중심이었다고 하면 쿠냐는 잡고 돌아설 수 있는 능력도 있고 지르크지에 비해서 확실히 민첩하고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지르크지는 어느 정도 선수들과 연계가 필요하다 보니까 좀 가까이에 선수들을 배치해줘야 되는 특성이 있거든요. 근데 쿠냐는 자기가 직접 솔로 드리블이 가능하다 보니까 조금 더 상황이 다양해지더라도 견딜 수 있는 선수가 쿠냐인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세슈코가 돌아온다고 하면 쿠냐가 스트라이커 자리에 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경기에서는 쿠냐가 어그로도 잘 끌어주고 전체적으로 해주는 역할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다음 오늘 달로가 오버래핑 많이 올라갔는데 오늘 경기에서 저는 느꼈던 건 달로의 속도가 꽤 괜찮다는 걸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달로와 도르구의 움직임의 차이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림처럼 달로는 대각선으로 안쪽으로 좀 뛰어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도르구는 사이드에서 좀 직선적으로 뛰는 반면에 저는 이거는 주발의 차이에서도 이런 차이가 벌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달로는 이렇게 안으로 가져갔을 때 오른발로 니어도 때릴 수 있고 감아차기도 할 수 있는 두 가지 선택지가 열립니다. 물론 도르구도 왼발로 니어와 far post를 때릴 수 있지만 사실 난이도가 더 쉬운 건 감아차기 각도가 열려있는 역발이긴 하거든요. 어쨌든 달로의 이런 더 핵심 지역으로 들어가는 움직임도 오늘 경기에선 되게 눈에 띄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다음 오늘 경기 마운트 브루노 콤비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브루노는 뛰는 선수 있으면 충분히 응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어, 저는 예전부터 맨유의 중심 선수는 브루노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사실 브루노가 저는 가장 이런 공격 과정 흐름에 대해서 이해를 잘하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러한 브루노를 살려주려면 사실 브루노 주변에 많이 뛰어줄수록, 움직임을 여러 개 다양하게 많이 가져갈수록 그런 브루노의 장점을 백 퍼센트 뽑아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장단을 맞춰주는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는 마운트였습니다. 마운트는 진짜 쉴 새 없이 움직이면서 공간을 채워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게 만들어진 게 지금 그림과 같은 세 번째 득점 장면입니다. 일단 울버햄튼 수비진의 저런 수비 라인 맞추는 거, 그리고 견고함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언급을 드려야겠죠. 하지만 그 빈틈을 또 찾아가는 거는 공격수의 몫입니다. 근데 오늘 마운트가 그런 식으로 잘 공략했고, 마운트는 오늘 경기에서 아주 적합한 움직임들 많이 가져갔어요. 공 흘려주거나 삼자 패스 연결하는 것도 깔끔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마운트한테 되게 느꼈던 건 second ball covering이 좋아요. 맨유가 롱 볼 때리고 거기서 떨어지는 공에 대한 적극적인 몸싸움, 경합 이런 것들이 좋았고요. 역압박, 공격 끝나고 실패하자마자 바로 압박 들어가는 모습도 충분히 칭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마운트 브루노 콤비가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살아난다고 하면은 맨유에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오늘 경기 정도의 마운트 폼이라고 하면 글쎄요, 쿠냐가 왼쪽으로 왔을 때 무조건 닥주전이라고 부를 수 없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마운트는 제가 봤을 때 없으면 좀 티가 날 것 같은 그런 경기력이거든요. 희생적인 역할을 되게 많이 해준단 말이죠. 사실 음베모는 뭔가 희생하는 역할이라기보다는 사이드에서 마무리하는 역할에 집중하기 때문에 반대편이 그런 역할이면 마운트가 조금 더 희생적인 역할을 해서 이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 면에서 마운트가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그 다음 맨유의 실점 과정은 사실 안 줘도 될 실점이었어요. 어, 맨유가 후방에서 공 뺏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들에서 자꾸 공을 끊기면서 울브즈의 공격이 끝나지 않았고요. 결국엔 실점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장면은 맨유가 앞으로 승점을 쌓아갈 때 필히 줄여야 되는 장면입니다. 맨유 사실 경기 엄청 잘했잖아요. 근데 전반전에 그런 좋은 찬스도 많이 맞아놓고 좋은 장면 많이 만들어놓고 결국에 일 대 일로 맞췄다는 거죠. 만약에 이게 사십오 분짜리 축구였다고 하면 맨유는 좋은 경기하고 결국 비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수는 무조건 없어야 된다. 그리고 기본 실수만 줄인다고 하더라도 팀이 엄청 좋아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기본 실수만 줄이면 최소 승점 일 점 보장이니까 맨유 선수들이 이런 뒤쪽에서의 실수를 또 많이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삼자 패스가 살아났다. 맨유 선수들이 확실히 공간이 어느 정도 있을 때는 개인 기량이 되게 좋다는 것들을 느꼈어요. 쿠냐도 기술 있는 선수고 브루노도 이 흐름이 돌아가는 걸 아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면처럼 다이렉트 패스가 계속해서 연결이 될 수 있는 선수들이죠. 물론 이제 울브즈의 압박이 완전히 체계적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리는 것도 있었겠죠. 어쨌든 여기서 이제 쿠냐의 불규칙한 연계, 몸의 포지션, 그러니까 바디 포지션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팀한테 연결해주는 그런 능력들, 약간 브라질리언의 기술이라고 할까요? 어쨌든 그런 능력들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맨유가 오늘 좋았던 게 좁은 지역에서 측면에서 압박당해도 그거를 풀어나갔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풀어나갔던 건 아무래도 삼자 패스의 영향이 크죠. 일 라운드 아스날전이나 이 라운드 풀럼전 초반에 나왔던 플레이인데요. 좁은 지역 끌어당겼다가 한 번에 쭉, 이런 것들이 많아서 저는 오늘 경기 상당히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그 다음 스위퍼 헤븐. 헤븐은 이름 그대로 헤븐 같은 경기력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압박 대처하는 게 상당히 노련한 편이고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별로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고 무리하지 않는 볼 처리. 그 다음에 공중볼 경합도 저는 어느 정도 괜찮다고 봤습니다. 안정성을 원하는 컨셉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헤븐은 앞으로도 좀 기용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고, 뭐 더리흐트가 없을 때는 스위퍼 자리에 종종 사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더 높은 레벨의 게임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오늘 경기는 뭐 되게 스무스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헤븐은 제가 항상 표현하는 게 어린 선수 같지 않다는 표현입니다. 어린데도 그냥 원래 이 정도 레벨의 게임에서 경험이 많은 선수 같아요. 그러니까 딱히 티가 안 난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헤븐 상당히 좋았고요. 제가 느낀 게 확실히 맨유가 좋아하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상대의 라인이 완전 낮지는 않고 어느 정도 압박을 주고받는 상황, 그리고 자리 잡지 않은 상태에서의 빠른 카운터. 이제 여기서는 선수들의 마무리 퀄리티가 있기 때문에 맨유는 마무리 퀄리티 상황에서는 선수들 퀄리티로 해결을 좀 하잖아요. 그럼 그 선수들의 퀄리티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런 어지러운 상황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차근차근 만들어 나가기보다는 그냥 가운데서 막 들이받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떨어진 세컨 볼을 빠르게 챙겨서 역습, 뭐 이런 상황들을 많이 초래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기에는 롱킥만한 그런 먹잇감이 없습니다. 롱킥 떨구고 그러면 상대가 수비 포지션 깨지면서 세컨 볼 먹으려고 할 거고, 그 정신없는 상황에서 얻어내고 전환, 이런 것들이 가능한 팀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뭐 오늘 같은 상황 그리고 그동안 좋았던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도르구 안 넣은 것도 공격 과정에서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르구가 뭐 공격적으로 큰 변수를 가져갈 수 있는 선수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언급드릴 수 있겠고요. 맨유가 어느새 육 위 달성했습니다. 칠 승 사 무 사 패 승점 이십오 점입니다. 지난 시즌에 비해서는 확실히 분위기 자체는 괜찮은 것 같고요. 뭐 중간중간에 첼시, 리버풀 같은 팀 만나서 이긴 게 지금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맨유는 상대 전력도 되게 중요하긴 한데 저는 스타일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상대의 실력이 어느 정도냐 이것보다는 상대의 플레이 스타일이 완전히 내려앉는 스타일이냐, 빌드업 축구냐, 에너지 바탕의 게임이냐, 뭐 요런 거에 따라서 맨유의 실력이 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대가 맨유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팀도 해볼 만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사 위권이 이십육 점이에요. 팰리스가 이십육 점, 맨유가 이십오 점이기 때문에 이 사 위권부터 거의 십 위인 리버풀까지 한 게임 안에 몰려 있거든요. 무려 일곱 팀이. 그래서 어, 맨유가 요런 데서 승점 좀 누적시키면 충분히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승점 상태고요. 일정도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합니다. 게다가 다른 팀은 주중에 뭐 챔스도 있는 팀이 있어서 에너지 관리도 용이하겠고요. 과연 맨유는 이 흐름을 타서 또 상승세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모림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